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everyone. Welcome to English in Korean. 어, 제가 이미 에스엔에스, 우리 영어로 얘기할 때 소셜 미디어, 이미 소, 이미 소셜 미디어에서 이 소식 좀 퍼뜨렸지만 저는 오늘부터 아, 적어도 일월 말까지 쭉 매일 하나씩 새로운 강의를 촬영해서 올리려고 합니다. That was one of my New Year's resolutions. So 영어로 새해 결심은 우리 New Year's Resolution이라고 합니다. 작년 이맘때 새해 결심이라는 말 아, 다루어 보는 강의 올렸는데 그 말 자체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돌아가서 링크 해 놓을 테니까 돌아가서 이렇게 보시고요.
Decision 하듯이 make any New Year's resolution. 그거는 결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새해 결심이라는 말보다 사람들이 새해 결심으로 제일 많이 하는 아, 그 계획 이런 거 살펴보려고 합니다. So 새해 이제 이천십팔 년 동안 쭉 하려고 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새해 결심 영어로 New Year's Resolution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제일 흔한 거 이렇게 짚어서 지금 영어로 옮길 수 있는 방법 살펴보려고 합니다. So 예를 들어서 살 빼는 거, 다이어트 이번에 끝까지 잘 지키는 거, 실천하는 거, 어, 뭔가 이렇게 말, 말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옮기려고 한다. 어, 뭐 이런 거 영어로 무엇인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단 EIK 소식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So 지금부터 매일 하나씩 새로운 강의 올리는 대신에 여러분 많이 공유해 주시고 아, 주변 사람한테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 이거 강의하다가 많은 사람들 안 보게 되면은 좀 뜻을 이루지 못하고 좀 무의미한 행동일 수도 있는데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싶어서 할 건데 여러분 많이 이렇게 도와주셨으면 좋겠고, 아 그리고 EIK 플러스 제가 이천삼 년부터 이렇게 해온 유료 채널이 있었는데 저는 제가 이렇게 결정 내린 거는 아닌데 이제 유튜브 쪽에서 이제 정책 바뀌어가지고 유료 채널 아예 유튜브에서 다 없애는 거예요. 그래서 제 유료 채널도 없어졌지만 그동안 올렸던 이백 개 강의 그냥 비공개로 하거나 아니면 무료화 하거나 이거 하나 선택 이렇게 하라고 이메일 왔는데 저는 둘 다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동안 돈을 내신 분한테 갑자기 무료화 하면은 그분한테 좀 불리하니까 제가 그것보다 이제 앞으로 어, 정기적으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유료 강의 채널에 먼저 올라간 강의 여기 무료 채널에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거 이제 앞으로 보셔도 되는데 그 그동안 한 이백 개 강의 올렸으니까 여기 무료 채널에 다 올릴 때까지 한 삼, 사 년 걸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 이렇게 공개하면은 좀 그렇잖아요. 근데 앞으로 아, 규칙적으로 올리려고 하니까 여러분 EIK Plus이라는 제목으로 올라가는 강의 이렇게 화면 보면 뜨, 뜨면 아, 유료 채널, 옛날 유료 채널에 올린 강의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Alright, so 시작할게요. So 제일 흔한 새해 결심 일단 뭐뭐 있어요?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런데 살 빼기, 그죠? So 살 빼는 거. Uh, so one of my New Year's resolutions, 새해 결심 중 하나는, 그리고 꼭 S 붙이셔야 돼요. 여러 가지 결심 중 하나이니까 one of my New Year's resolutions for twenty eighteen is, 그리고 다음에 얘기하시면 돼요. So one of my New Year's resolutions for twenty eighteen is to lose weight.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꼴로, 이 유형으로 얘기하실 때 우리 lose my weight이라고 하면 안 돼요. 여기서는 소유격으로 쓰시면 안 돼요. I broke my arm 괜찮고 I hurt my neck, uh, my head hurts 다 소유격으로 들어가는데 이거는 그냥 살이잖아요. 어떤 부위 아니라. 그래서 맞는 말은 I hope to lose weight 또는 I really want to lose weight this year. So one of my New Year's resolutions is, 그리고 뒤에 losing weight 뭐뭐 ing 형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부정사 one of my New Year's resolutions is to lose weight. 둘 다 괜찮습니다. Okay, so one of my New Year's resolutions is to lose weight 또는 정확히 말씀하셔도 돼요. To lose ten pounds, to lose some of this belly fat, 이 뱃살 좀 이렇게 없애려고 한다는 그런 결심했습니다. 그러면은 one of my resolutions is to lose uh, this spare tire. 우리 재미있는 uh, 그 속어로 이 뱃살 가리키는 말도 있습니다. A spare tire, 타이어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Um, 그렇게 얘기하셔도 되고. Alright, 그 다음에 이것도 흔한 아, 흔한 결심입니다. 더 많이 운동하기. Okay, so 아, 일반적인 표현으로 to exercise more. So 더 많은 운동하기. One of my resolutions is to exercise more. 또는 my New Year's resolution is to exercise more. 더 많이 운동하기. 근데 이렇게 좀 재미있는 표현으로 바꿔서 얘기하자면 그 관용어로 아, 우리 이런 말 있습니다. Hit the gym. So 어디 때리다 hit이지만 Hit the gym 그러면은 운동하러 가는 거. 또 우리 exercise도 많이 쓰는데 workout도 많이 씁니다. So I hope to work out every day. My New Year's resolution is to work out every day. Uh, to hit the gym more often. 그렇게 쓰셔도 돼요. 오케이, 더 열심히 공부하기. 더 열심히 공부하는 거. Uh, to study harder. My New Year's resolution is to study harder. 더 열심히, 어, 더 세게 <laughs> 공부하는 거. 근데 영어로 중요한 것은 보통 부사형 만들 때 우리 ly 많이 붙이지만 여기는 예외입니다. So hardly, my, my resolution is to study hardly 이라고 하면은 거의 공부 안 하려고 하는 것은 내 결심입니다. So 정반대 되니까 hardly 아니라 여기서는 부사로 그냥 hard 쓰셔야, 돼, 쓰셔야 돼요. So my resolution is to study English harder. Uh, to study harder 또는 우리 이런 말도 많이 씁니다. To be a better student. 더 좋은 학생 되려고 합니다. 더 이렇게 열심히 하는 학생. To be a better student. 아, 그 다음에 뭐 뭐 끄는 거. So 담배 끊기, quitting cigarettes. So my New Year's resolution is to quit cigarettes 또는 포기하는 거 우리 give up이라고 하잖아요. So giving up cigarettes 그렇게 쓰셔도 돼요. So my New Year's resolution is to quit smoking, to quit cigarettes, to give up cigarettes, to give up 뭐뭐 무엇이든. So diet Coke 너무 많이 먹고 있어요. So my New Year's resolution is to give up 뭐 soda 또는 pop 또는 carbonated beverages 뭐 탄수화물 뭐 이런 거. 아, 그거는 탄산 음료수. <laughs> 갑자기 carbohydrates. 근데 그것도 resolution일 수도 있죠. My uh, New Year's resolution is to cut down on carbohydrates. So 다음 표현은 바로, 바로 그거입니다. So 하나는 아예 끊는 거고 하나는 줄이는 거. So 영어로 우리 cut down 이라고 합니다. So my New Year's resolution is to cut down on alcohol. 술, 알코올 조금 줄이려고 한다는 거 내 결심입니다. 그러면은 my New Year's resolution is to cut down on alcohol. 또는 뭐 매일 뭐 예를 들어서 맥주 네 병, 다섯 병 먹는 사람은 to cut down on the beers. To cut down on beers. 둘 다 괜찮습니다. So 이제 원래 네 다섯 병 먹었는데 이제 한 병으로 줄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my resolution is to cut down on beer, to cut down on cigarettes, to cut down on 무엇이든. 이렇게 하면 조금 해로운 행동들 줄이는 거, cut down on 무엇이든. 어, 예, 여기 크리스마스 라이트도 있었습니다. 얘기하려고 했는데 깜빡했습니다.
아, 오케이. 그 다음에 uh, working harder, 더 열심히 일하는 거 또는 making more money. So one of my resolutions is to work harder, to make more money. Um, 돈을 더 많이 벌려고 한다는 거. 그 다음에 uh, being a better 뭐뭐, 어떤 역할 더 잘 하려고 합니다. So I'd like to be a better father. I'd like to be a better mother. 더 나은 아버지, 아빠 되고 싶어요. 그러면은 I want to be a better father 또는 I want to be a better father to my children. Um, 그렇게 얘기하셔도 되고 I want to be a better brother. Right? 형제 자매한테 더 잘 해주고 싶으면은 I want to be a better son. I want to be a better daughter. So she's a good daughter. 그러면 효자, 효녀 영어로 얘기할 때 그냥 a good son. He's a good son. He's a good daughter. 우리 그렇게 많이 씁니다. So I want to be a better daughter. 그러면은 부모님한테 조금 더 잘 해드리고 싶고 조금 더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 I want to be a better daughter. 아, 그렇게 얘기하셔도 되고 uh, boyfriend, I want to be a better boyfriend. I want to be a better girlfriend. 또는 우리 조금 전에 배운 것처럼 I want to be a better student. 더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 되고 싶어요. Alright, 그 다음에 앞에 finally 붙이면은 드디어라는 의미잖아요. 근데 여기서 결심에 대해서 얘기할 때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거 이제 드디어 말, 말만 하지 말고 이제 실천하려고 합니다. I'm going to put my words into action. Right? 말 가지고 단어만 했던 거 가지고 이제 행동으로 옮기려고 하니까 it's time to put my words into action and finally write that book. 옛날부터 책 쓰고 싶다고 계속 얘기했는데 안 했어요. 근데 이번에 더 미루지 않고 I'm not going to put it off anymore. Uh, starting today, I'm going to write my autobiography, right? I'm going to write a book about my life. So finally, 뭐뭐 ing, finally, 그리고 finally learning. So 저 같은 경우에 옛날부터 기타, 저는 항상 목관 악기 전문가였는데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일 학년생 때부터 woodwind instruments 배웠습니다. So clarinet하고 색소폰을 이렇게 불 줄 아는데 현악 잘 몰라요. String instruments 잘 모르겠는데 정말 기타 배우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 제 결심, uh, one of my New Year's resolutions is to practice guitar more often. Right? 이렇게 기타 연습 더 자주 하려고 합니다. Alright, 그 다음에 이거는 중요한 표현입니다.
Stick to. So 예를 들어서 어, 벽에 붙었어요. 그러면은 it's stuck to the wall. Um, 그렇게 얘기하는데 비유적으로 얘기할 때 이렇게 끈기 있게 뭔가 계속 하는 거, 잘 지키는 거. So um, my New Year's resolution is to stick to my diet. So diet 이번에 벗어나지 않고, right? 이렇게 끈기 있게. 그러면은 계속 붙, 붙으려고 한다는 그런 그 말 그대로 옮기면은 그런 해석 나오겠지만 지킨다는 의미로 stick to my diet, stick to my plans. 계획 이번에 실천하려고 합니다. One of my resolutions is to stick to my diet and not give up so quickly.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Alright, 그리고 여기도 관용어 하나 있습니다. Pick up a new hobby. So pick 이렇게 뭐 길거리에서 떨어진 거 주워서 뭐 이렇게 들고 올리는 거는 pick up이지만, right? Pick up the kids at school. 아이 데리러 가는 거 pick up the kids at school. 근데 여기는 pick up a new hobby. 이렇게 뭔가 습득하다 아니면은 갖게 되다 영어로 pick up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So one of my resolutions is picking up a new hobby. 새로운 취미 어, 이렇게 배우려고 합니다. So 가지려고 합니다. 새로운 취미 갖기. 영어로 picking up a new hobby, picking up a new language, 새로운 언어 배우는 거. 어, 조금 애매하게 얘기하는 거죠. 그 어떤 취미인지 끝까지 밝히지 않고 그냥 새로운 취미 가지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If you want to keep it vague. 사람들이 항상 애매하다 영어로 뭔지 물어보시니까 말씀드릴게요. Keep it vague. So vague 또는 부사형 vaguely, to speak in vague terms 또는 to be ambiguous about something, 그것도 애매하다라는 의미 가지고 있습니다. So 이제 마무리할게요. 아, 저는 말씀드렸듯이 my one of my New Year's resolutions is to be a more active YouTuber. So 유튜브 적극적으로 하는 거 제 결심 중 하나이고, 그래서 오늘부터 어, 일월 말까지 쭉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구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그 새해 결심 좀 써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아, 한글로 이건데 영어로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제가 한 열 명 정도 이렇게 받아서 답변해 드릴게요. 여기 번역 댓글란에다가 써주시면은 제가 번역해 드리겠습니다. Alright, thanks everyone for supporting the show and we'll see you again tomorrow. Okay, 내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See you tomorrow at this time. Bye bye.